버거킹이 좋다.
오늘도 내가 그 뭐야 이, 이 빨갱이들 우리나라에 많이 와 있다.
예, 예,
그러니까 물론 사사기 빨갱이도 빨갱이에요, 사실.
예.
예, 꼭 북한이 내려와서가 아니라. 근데 이, 이 동네에 이 도라이 새끼들이 내가 그 얘기하니까 문을 확 닫아버리더라. 가게 문을 확 닫아버리더라고요.
장한평 장혁 오빠 오셨어요. 장한평 장혁 오빠. 오빠 있잖아요. 이 빨갱이들이 혹시, 혹시 북한에 너무 가고 싶은데 가는 방법을 또 모를 수가 있잖아요.
예. 네. 예. 예.
그러니까 아까 블라디보스토크에서 어떻게 가야 된다고 좀 가는 방법 좀 좀 가르쳐 주세요.
예. 일, 일단, 일단 중국, 중국으로 해서, 예, 중국으로 해서 이제 백두산 관광 간다 그러면 이제 안 보내주니까 중국으로 해서 이제 뭐 이런 이제 만리장성 보러 간다고 했다가, 예, 블라디보스톡으로 이제 한번 갈아탄 다음에 거기서 이제 모스크바 광장을 한번 싹 구경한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이제 잽싸게, 예, 점프하면 됩니다.
예. 일단은 잘 들어, 빨갱이들아! 아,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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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지.
그쪽으로 저.
차, 차비는 한 얼마나 들려나? 걔네 그지라 돈이 없잖아.
예, 그쵸. 그러니까 걸어서 이제 배낭여행이죠, 배낭여행.
아, 배낭여행으로 가야 돼?
예.
야! 배낭여행도 된대! 잘 들어! 어? <laughs> 내가 얼마나 진짜 이렇게 자상하냐.
예. 아.
니네 미, 중, 북한 가고 싶은데 못 가, 가는 방법을 몰라서 아, 못 가는 것 같아가지고 내가 이렇게 또, 어, 장한평 장혁 오빠 섭외해가지고 가는 방법도 친절히 알려줬으니까 빨리 가라, 야!
야, 영업사님 목소리 들립니다. 예.
빨리 가!
여기 우리 저기 마누라.
아, 진짜?
아베 마리아.
<laughs> 아, 진짜?
아베가 좋아서 아베 마리아. 예.
아베 마리아.
아베. 일본의 아베.
나도 아, 아베 괜찮아, 진짜.
아베 마. 예, 아베.
아베처럼 해야지, 그게 국익 위주로.
네.
아, 정말 겁나 부러워, 아베 같은 대통령.
내비하. 예.
<laughs>
예, 여기 오신 분들 다 천 명 채워야 되니까 이제 천 명이 눈앞에 와 있어요. 이제 내비의 연금술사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아, 오빠, 나도 구독할게요.
예.
내비의 연금술사 여러분, 장한평 장혁. 아, 또 이게, 이게 겁나 또 말씀도 재밌게 잘하시더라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이제 삼백 명만 오면 됩니다. 이제.
자, 삼백 명 여기 계신 분들 다 그냥 구독해버리면 되겠네.
네. 민중당 북으로 보내버려요.
<laughs> 아, 징그럽게 한가, 이것들은.
아.
북한 그렇게 빨면서.
예. 예, 맞습니다. 내비 연금술사. 예, 내비의 연금술사. 예, 맞습니다.
아니, 김정은이 그 귀여워서 죽겠다며. 그래서 <laughs> 얼른 가야지.
내가 그 내비게이션 하는 사람이에요. 예, 장사가 안 돼서 온 거예요.
얘들아! 북한 가서 김정은 실물 한번 보고 와야지, 니네 소원인데요.
근데 또, 또 못생겨갖고 또, 왜냐면 저, 기, 기쁨조도 안 돼요. 예, 그냥, 그냥 거기 가면 그냥, 거기 가서 그냥 뭐, 저, 그냥 뭐, 그, 저, 저거, 뭐, 저거 그냥, 그, 그 뭐, 꽃이나 흔들 정도만 되지 뭐, 누가 안 받아줍니다. 예, 일단 좌파들은 일단 외모가 안 되니까. 예.
아니, 오빠 걔는 얼마나, 얼마나 눈이 낮으면 김정은이 다 귀여울까?
그러니까요. 예.
눈이 도대체 어디 달린 거야?
그러니까, 예?
<laughs> 야, 니네 그렇게 소원이잖아! 김정은 가서 실물 한번 봐.
볼에 뽀뽀도 한번 시켜주고.
그러니까, 예, 눈물도 흘려주고 콧물도 닦아주고, 예.
그러니까.
그리고 지, 지금은 일단 코로나 때문에요.
<laughs>
북한은 가면 총 맞아 죽습니다. 가지 마시고 일단 코로나 끝난 다음에 북한 여행 시켜드리겠습니다. 바-, 북한 관광 투어, 예. 예, 예, 좌빨이들, 예. 배낭여행, 예.
아니, 김정은이 그렇게 좋아? <laughs>
예, 내비의 연금술사, 내비의 연금술사.
아니, 맨날 이승만 박정희 독재 개소리 하면서, 어? 김정은 그렇게 좋아? <laughs> 그 독재자, 삼 대 독재 살인마 새끼 그렇게 좋아?
그러니까.
에이, 또라이들아.
아니, 심지어는 서울에서도, 서울에서도 조금만 좀 먼, 이제 뭐 저기 어디야, 그 전라도 섬으로만 가래도 안 가는 사람들이, 심지어는 강원도로 가래도 안 가요.
그러니까. 왜?
서울에서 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야, 여름에 너 오월 오일날 어린이날 어디 갈래? 롯데월드요. 이러는데 니들 만약에 저 모란봉 한번 갔다 오려면 또 안 가요 또. 아, 도라이 새끼들.
안 가면서 왜 그래? 니네 이 나라 그냥 그대로 갖다 바치려는 개수작인 거 다 알아.
그리고, 그리고 저 북한에, 북한은 가지 마시고, 북한에 있는 웬만한 땅은 다 그거야, 체르노빌이야, 체르노빌.
안 가면서 왜 그래, 안 가면서. 이것들아.
핵 연습장이라서 거기 가면요 방사능 걸립니다.
그러니까.
자, 일본에 그, 일본의 그 방사능 때문에 뭐 일본 욕하는데, 북한에서, 예, 북한에 가면은 방사능 백 퍼센트 걸립니다. 거기는 뭐 체르노빌이지 뭐 그냥 핵시설인가 핵시설. 그 갔다 와보세요. 그냥 방사능 쫙 쐬고 오는 거지 그냥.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이제 문법 새끼들 보고 나 이랬어요. 이제 이번 여행은 어디 갈 거니까 자기는 이번에 저 미국이나 일본 갔다 오겠다길래 거기 가지 말고.
안녕하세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예.
카운트 좀 해줘, 카운트.
예.
아니, 카운트 좀 차려달라고. 앞에 와가지고 크게.
아, 나 여기서 시청자들하고 소통할 거야.
어? 알겠어. 그거는 저,
지금 육백 개 정도. 야, 니네 아버지가 그렇게 좋아? <laughs>
필승. 예.
북한 많이 힘들단다. 니네 그렇게 사랑하는 북한. 어? 가서 좀 도와줘라. 가서 핵실험장 땅도 좀 파고 가서 정원이 좀 도와줘.
아니 근데 오늘 이거 오시는 그 아가씨는 참 이게 좀, 좀 다정다감한데, 근데 다른 보수들은 왜 이렇게 인사하면 이렇게, 예, 알았어요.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왜 남자들은 왜 그런 거예요? 왜, 왜 이러지?
왜 그러지?
내가 이거 두려운가?
아니, 좌파처럼 생겼나?
예.
왜 그래?
아니요. 나 이런, 아, 이게 자신잡파가 어딨어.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예.
태극기를 달고 다녀, 오빠.
자, 자.
아니, 예, 장한평 장혁이십니다.
아, 예.
장한평 장혁.
제가 저 구십 퍼센트 좌파하고 싸우고 있어요, 동네에서. 나만 보수예요. 동네에서는.